아, 예, 우승엽입니다. 아, 예. 아, 전세요. 안녕하세요. 우승엽입니다. 예. 오늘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 전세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전세자금 대출은 대부분 다 받습니다. 그리고 전세 매물도 없으니까 크게 이슈가 되지 않았는데 올해 십일월 십오일부터 바뀐 규정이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기존 물건에 선순위 대출이 있을 때 전세 잔금 시에 그걸 감액 등기하거나 말소하는 조건으로 그전에는 대출이 됐습니다. 그런데 앞으로는 안 된다는 거였습니다. 이게 뭐냐면 내가 십억짜리 집이 있다고 치겠습니다. 십억짜리 집이 있을 때 거기에는 세입자가 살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임대인이 살고 있었습니다. 임대인이 지금 한 오억 정도의 대출이 있었다고 할게요. 전세는 뭐 한 팔억이라고 많이 올라서 팔억이라고 하고, 근데 대신 잔금일 때 오억을 다 갚는 조건으로 해서 계약서를 썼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은 세입자는 전세자금 대출을 최대한 팔십 퍼센트까지 받아서 오억까지 받아서 그것을 처리할 예정이었는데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이유는 간단합니다. 그 오억에 그 설정돼 있던 것을 감, 말소시키는 규정을 하기로 해놓고 규정을 지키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몇 건들이 발생을 했다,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항상 주의해야 할 내용인 겁니다. 우리가 계약할 때 조심해야 되겠죠. 기존 물건지에 그 선순위 대출이 있다면, 그것이 뭐 상환을 했던 뭐 어쨌든 선순위로 잡혀있는 근저당 설정이 있다면 그걸 말소하는 조건으로는 전세할 때 대출이 안 됩니다. 이런 경우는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지금 그렇게 시행되고 있습니다. 한 가지, 그렇다면 이런 의문이 생길 수가 있겠죠. 자, 선순위를 놔두고 그 후에 후순위로 전세가 들어가면서 그 안에는 대출받을 수 있을까? 그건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 아파트에 대출은 한 이억 정도 있어요. 이억 정도 놔두고 전세 보증금을 한 오억이나 육억으로 하면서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럼 그 육억 안에서는 대출은 가능합니다. 당일날 말소하거나 아예 감액 등기하는 조건으로는 대출을 하지 않겠다는 게 이 전세 이번에 바뀐 거의 그 특징이 취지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꼭 명심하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신 다음에 계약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계약하기가 너무 힘들죠. 여러 조건들, 여러 가지들이 변경되고 있습니다. 이런 사항들을 다 알 필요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계약하기 전에 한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저의 영상은 구독과 좋아요는 별 필요 없습니다. 저 밑에 나오는 전화번호를 입력하시고 그 전화번호에 제 이름과 함께 그리고 제 영상을 아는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거나 아니면 핸드폰 번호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